자, 이번에는 KCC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KCC에 대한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이건 뭐 제가, 이것도 제 견해예요. 제 견해. 네, 제 견해. 네. 슈퍼팀 KCC의 비밀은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KCC가, 제가 엊그제 그 전주에 취재 갔을 때 KCC가 올 시즌 최고의 게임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대성이가 KCC 온 이후에 이대성이가 KCC 와서 21경기를 뛰었는데 그 이대성이가 트레이드 이후 21경기 중에서 가장 잘한 게임. 제가 그 경기를 보고 왔는데 그걸 보면서도 물론 원래도 제가 하고 있던 생각이 있었는데 이 경기를 보면서 더 확실해졌어요. 예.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게 좀 인상적이셨어요? KCC의 경기에서 이날 오리온과 KCC 경기에서 앞선 수비가 문제가 아니냐. 뭐 그건 뭐 그렇죠. 일단 이대성이 1번으로 가면 수비에서 문제가 없어지죠. <laughs> 관중한테 총 쏘는 거. 예. 이정현, 이대성 공전. 예. 팬들이 가장 원했던 게임. 예. 자, 여기서 이제 오리온이 이 경기, 이제 KCC가 이 경기를 승리를 했을 때 또 다른 반응은 이거였죠. 상대가 꼴찌팀 오리온이 아니었냐. 예. 상대가 최하위팀 오리온 상대로 1승한 걸로 뭐 이렇게 호들갑을 떠냐. 또 이 경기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는데. 그것도 맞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KCC 넘버3님이 이대성이 1번 보고 난 뒤 한우빈이 삭제된 거. 중요하죠, 그거. 예. 중요하죠, 아주. 예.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셨는지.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올려주세요. 예. 아, 맞아요. 또리님 잘 보셨어요. 정창영 등장이 숨어있는 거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예, 그것도 맞는 얘기고. 제 생각을 얘기해 볼까요? 예. 제 생각을 말씀드린다면 약간 다른 차원의 분석이에요, 저는.
물론 저도 한호빈을 이대성이가 나오면서 한호빈이가 존재감이 좀 약간 떨어지고 그런 부분도 간과할 수 없고요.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송교창을 4번으로 쓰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것도 제가 말씀드렸고, 그거와 같은 맥락이 뭐냐면, 일단 먼저 그 전에 말씀드릴 건, 오리온이 최하위 팀이긴 하지만 이 이틀 전에 오리온은 제가 본 오리온 게임 중에서 올 시즌 최고의 경기였어요. 오리온한테는. 예. 정말 오리온이 특히 전반, 예. 특히 전반은 오리온 게임이 정말 좋은 게임이었어요. 한호빈은 요즘에 계속 잘해요. 예, 한호빈은 계속 잘해요. 근데 이날 경기가 약간 접전 양상이었잖아요. 그죠? 한호빈이 요즘에 KBL 가드 중에 최고 아니에요? 예. 저는 요즘에 한호빈이 최고인데. 허훈 빼면 한호빈이 최고의 가드 아닙니까, 지금? 예. 그냥 어쨌든 다시 말씀드리면, 저는 이 경기가 접전 양상이었는데, 사실 기사를 전반 끝나고 KCC가 이긴다고 이미 쓰고 있었어요. 3쿼터부터. 예. 예. 왜냐면 여기서 KCC의 무서운 점이 나옵니다. 오리온이 전반에 최고의 경기를 펼쳤는데도 불구하고 점수차가 5점인가 밖에 안 났어요. 예. 오리온이 진짜 좋은 게임을, 오리온이 올 시즌 가장 좋은 게임을 전반에 했는데 점수차가 사실 그렇게 게임하면 10점 차 이상이 무조건 났어야 돼요. 예. 무조건 났어야 되는데 KCC가 5점 차밖에 안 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전 그거 보고 이거는 KCC가 무조건 이긴다. 예. 그래서 그때부터 KCC로 기사를 쓰고 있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KCC 최고 강점이 뭔가요? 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KCC의 최고 강점이 뭔가요? 여러분들 생각을 좀 드릴게요.
으악. <laughs> 네. 또리님 중요한 겁니다. 5명 득점이 다 가능하다. 럭키스타님의 해결사가 많다. 브렉 레빈님 탄탄한 로테이션, 포포비치 공격력, 넘버스 송교창, 닥공, 이정현 라건아 확실한 해결사, 개개인 능력, 다 정답이에요. 네. 다 정답이에요. 네. 다 정답인데 높이는 약점이죠. 네. KCC의 약점은 높이입니다. 높이와 그리고 KCC가 수비도 뭐 크게 뭐 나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뭐 크게 드러난 팀도 아니죠. 예. 그래서 저는 그거에 초점을 맞췄어요. 이제 기록을 한번 보실게요. 무슨 기록이냐? 이게 지금 KCC 기록이랑 오리온 경기의 기록입니다. 자, KCC 득점이 4위입니다. 예, 80점이 안 돼요. 가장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5명이 다 득점이 가능한 팀인데 득점이 4위입니다. 1, 2위가 아니고 4위. 예. 2점슛 시도 2위. 예. 성공률은 4위. 3점슛 7위입니다. 7위. 모든 선수가 3점슛을 쏠 수 있는데 7위. 성공이 아니라 시도가 7위. 22.4. 그 다음 페인트존 득점 시도 5위. 성공률 2위. 속공 4위. 공격력 좋은 선수 제일 많은데 4위. 실책은 2위. 가장 DB가 가장 많고 그 다음이 KCC예요. 실책 많은 팀. 그리고 OFFRTG가 100번 공격을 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득점이에요. 네. 100번 공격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득점이 105.7점으로 4위. 심지어 공격 한 경기 공격 횟수 72.4로 6위입니다. 6위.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자, 오리온과의 경기는 보면은 득점이 96점입니다. 평소보다 20점이 많았어요. 그죠? 2점슛 시도는 오히려 더 적었어요. 3점슛 시도도 더 적었고요. 페인트존 시도도 더 적었고요. 속공도 더 적었고요. 실책은 평소보다 3개 정도 적었고, 이날 KCC의 100번 공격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득점이 무려 133점. 페이스는 72회. 평소하고 크게 다르지 않은 경기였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KCC는 가장 좋은 공격 옵션을 갖고 있는 팀이지만 철저하게 확률 농구를 하고 페이스를 다운시키는 농구를 한다는 거죠. 어울리지 않아요, 지금. 예. 물론 지금 전창진 감독님이 추구하는 농구가 볼을 최대한 많이 돌리고 포스트에 볼을 넣어서 안정적인 2점을 넣는 농구를 추구를 하고 있어요. 그런 농구하기엔 너무 아까운 멤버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KCC가 지금 멤버로, 이 좋은 멤버로 보세요. 여러분, 라건아도 20점 넣을 수 있고요. 이정현, 이대성, 송교창은 셋 다 기회만 온다면 평균 15점에서 20점을 넣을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서만 해도 라건아 20점, 이정현 15점, 송교창 15점, 이대성 15점 이렇게만 해도 벌써 점수가 몇 점이 나오나요? 15점, 15, 30점, 45점, 65점이 나와요. 예. 여기서만도 65점이 나온 팀인데 평균 득점이 78.9입니다. 예. 그러니까 KCC가 이런 뭐 이대성하고 뭐 송교창하고 이정현하고 맞춰야 된다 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정현이 문제고 이대성이가 문제인 게 아니고 KCC의 이 시스템이 지금 약간 문제예요. 예. 리바운드 필요 없다. 공격은 많이 심지어 이제 공격 횟수를 늘린다고 하면, 그러니까 볼을 돌리지 말고, 예. 공격했을 때 볼을 돌리지 말고 그냥 바로 스크린 받아서 바로바로 10초 안에 빨리빨리 공격하면 공격 횟수를 늘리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공격 횟수를 늘려서 물론 페이스가 72회인 팀이 만약에 뭐 80회가 된다. 체력적인 과부하가 올 수 있지만 KCC는 괜찮아요. 예. 왜냐? 공격할 수 있는 자원이 많기 때문에 서로 쉬어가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대성이 힘들면 이정현이 공격할 수 있고, 이정현이 힘들면 송교창이 공격할 수 있고, 거기다 라건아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좋은 멤버가 경기당 65점을 해줄 수 있는 멤버가 96점을 넣기 위해서, 96점이 올 시즌 KCC 최고 득점이거든요. 4쿼터 기준으로. 개막전에서 KCC가 99점인가 98점 넣었을 거예요. 그죠? 그때는 연장 갔던 점수고 4쿼터 기준 득점으로는 96점이 최고예요. 근데 이 좋은 멤버가 96점을 하려면 지금 KCC 농구 아래서 3점슛 성공률이 62%가 나와야 돼요. 예.
왜냐면 미혼하시는 4번 문제를 어떻게 하느냐. 예. 그래서 4번 문제를 KCC가 볼을 돌려서 하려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페이스를 다운시키니까. 그냥 바로바로 가서 때려넣는, 계속 뛰어서 공격 뭐 속공을 많이 하는 게 아니고 early offense가 맞는 농구를 한다면 송교창의 속도를 누가 따라옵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자꾸 포스트에서 발생하는 mismatch를 자꾸 생각해서 이게 부담이 된다고 하는데 NBA에서 이미 보여주잖아요. 물론 우리가 NBA 같지 않지만 유럽도 보여주고 있어요. 유럽에서도 4번이 지금은 송교창 같은 4번이 너무나 귀한 시대예요. 농구를 빨리 하면. 근데 KCC는 다운시키고 농구를 하기 때문에 송교창이, 물론 송교창이 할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잘하고 있죠. 송교창은. 근데 이 페이스를 더 빠르게 빠르게 한다면 송교창 속도가 오히려 딴 상대팀 빅 맨들이 버겁습니다. 송교창 막기가. 네. 똑같이 페이스 다운시키고 다 볼을 돌려서 하니까 송교창이 이승현을 버거워하고 함지훈을 버거워하죠. 거꾸로. 근데 지금 당장 KCC가 파워포워드 어서 데려올 수 있나요? 뭐 그렇다고 김진용이나 최현민을 적극적으로 쓰지도 않잖아요. 그죠? 예. 근데 거꾸로. 예. 그럼 이 상황에서 송교창을 4번을 끌고 가는 상황에서 계속 이 단점을 안고 갈 수는 없어요. 이 단점을 어쨌든 단점을 장점으로 바꿔내야죠. 그러기 위해서는 그냥 한 번에 스크린 받아서 바로 슛 쏘고. 예. 그런 농구가 돼야지. 왜냐면 슛을 많이 던져도 상관이 없어요. 예. 3점슛 많이 던져도 지금 NBA가 그렇잖아요. 빨리 가서 3점슛 쏘는 걸 우리나라는 막농구라고 하지만 빨리 가서 3점슛을 많이 쏘면 3점슛 성공률이 많이 쏘는 만큼 확률이 그러니까 2점슛 2개, 2점슛 3개, 6점을 넣기 위해서 2점슛을 3번이나 해야 되는데 3점슛은 2번만 넣으면 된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갔다가 계속 깨부수는 농구를 하고 공격 횟수를 최대한으로 늘려야 지금 KCC 라건아도 슛 한 15개 쏘고 이정현도 한 15개 쏘고 송교창도 15개 쏘고 이대성도 15개 쏜단 말이에요. 예. 그죠? 근데 전창진 감독의 색깔이 그런 다 볼을 돌리고 수비에 먼저 집중하는 농구이기 때문에 이게 바뀔 거라 생각하지 않지만 지금 KCC가 더 힘을 내고 폭발적인, 아니 강점이 공격력인데 득점 4위에서 되겠어? 지금 이 멤버로 득점 4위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이 멤버로 80점 넘어가야죠. 예. 이 멤버로 그죠? SKDB가 제일 좋은 케이스죠. 예. DB는 다 던집니다. DB가 제일 좋은 케이스죠. 예. DB는 그냥 볼 많이 안 돌리잖아요. 예. 김태술이 나오고 윤호영이 그 둘이 있을 때는 경기를 다운을 시키죠. 리드를 어느 정도 경기를 리드한 상황에서는 페이스를 다운시켜야죠. 우리가 공격 횟수를 줄여야, 예. 우리가 공격 횟수 줄이면서 그러면서 상대도 공격 횟수를 줄이고, 예. 그러면서 왜냐면 공격 횟수를 줄여야 역전당할 확률이 적을, 지금 이걸 지킬 만한 확률이 높으니까. 예. 보세요. KCC가 공격 횟수가 72회인데 이 중에 턴오버가 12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턴오버가 너무 치명적이에요. 예. 제가 작년에 모비스 농구를 딱 이렇게, 작년인가 재작년에 모비스 농구 딱 이렇게 얘기했죠. 예. 그러니까 공격 횟수가 적으니까 실책 한 번이 너무 치명적이에요. DB는 실책을 경기당 14개를 하지만 실책이 치명적이지가 않아요. 계속 공격하니까. 실책하면 만회하려고 공격을 또 하니까. 예. 그러니까 DB는 실책 14개를 하지만 그 실책이 치명적이지 않고 KCC는 공격 횟수가 적은데 실책이 나오니까 실책이 치명적입니다. 예. 그래서 최대한 early offense를 장려해야지 이 KCC의 멤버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예. 그래서 KCC가 96점을 내려면 이 멤버로 3점슛 60%가 나와야 돼요. 예. 이건 사실 KCC 구성에는 잘 맞지 않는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추일승 감독 같은 경우에는 조던 하워드의 퇴출을 결정하고 나서부터는 수비와 리바운드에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예. 근데 그건 맞아요. 왜냐면 조던 하워드가 나왔을 때는 계속 치는 농구가 맞아요. 예. 근데 조던 하워드가 빠지니까 공격력이 오리온은 공격력이 이제 오리온은 공격력이 오리온 평균 15점 넣는 선수가 없을걸요? 오리온에? 예, 그냥 뭐 10점, 13점, 뭐 11점 뭐 이렇게 넣는 선수가 대여섯 명 있는 거지. 오리온은 거의 20점 넣는 선수가 없을 거예요. 평균 15점도 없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팀들은 한 75점 정도 내고 상대팀을 75점 밑으로 묶는 농구를 위해서 수비와 리바운드에 강점을 두는 게 맞아요. 예. 근데 KCC 같이 계속 치는 팀은 수비와 리바운드보다 중요한 건 페이스입니다. 페이스. 페이스와 슛시도. 예. 슛시도.
그죠? 이런 식의, 그래서 KCC가, 그래서 KCC를 잡기 위해 상대, 사실 지금 KCC는 물론 전창진 감독은 이제 베이직, 지금 팀을, 전창진 감독의 지금 해법은 결국 팀을 같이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 베이직으로 가야 된다 해서 수비도 지금 전창진 감독 그 얘기를 하더라고. 수비를 TG 때 하던 수비를 지금 다시 한다고. 너무 부끄러운 일이지만 TG 시절의 수비를 다시 한, 그게 되게 기본적인 수비인가 봐요. 뭐 로테이션 돌고 하는 그런 수비인데, 그 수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사실 상대팀한테 너무 좋은 농구죠. 예. KCC는 4명이서 60점, 70점을 할 수 있는 팀인데 알아서 페이스를 다운시켜주기 때문에 KCC가 80점을 그냥 넘길 수 있는 팀을 갖다가 평균 78점으로 78점을 KCC가 낮춰주니까 상대팀은 부담이 없어요. 예. 요 78점을 넘길, 사실 KCC가 90점 농구, 80, 85점 그 이상의 농구를 하면 KCC의 공격력을 쫓아갈 팀이 많지 않아요. DB하고 SK 정도밖에 없어요. 이길 팀이 이거를. 근데 KCC가 78점 농구를 한다 그러면은 LG 빼곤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그래서 KCC를 만나는 팀들은 물론 KCC가 이미 알아서 페이스를 다운시키고 있지만 더 다운을 시켜야 돼요. KCC를 잡기 위해서는 다운, 다운. 계속 페이스를 다운시켜. 물론 그러니까 이렇게 페이스가 다운된, KCC가 페이스가 다운됐기 때문에 결국 지금 KCC가 전통적으로 지금 전형적으로 확률 농구 하잖아요. 예. 이렇게 확률 농구를 하면서는 DB를 이길 수가 없어요. SK도 이길 수 없고, 그리고 예. LG한테도 KCC가 잡히는 이유가 이거죠. 예. 골 밑에서 안정적인 득점을 가야 되는데 캐디 라렌이 있고 오누아쿠가 있고 뭐 이렇기 때문에 자밀 워니도 사실 뭐 이렇게 블락슛이 좋은 건 아니지만 SK는 다 크잖아요. 자밀 워니, 김민수, 최부경, 최준용, 안영준 다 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팀은 버겁죠. 오리온도 다 크고. 예. 이런 면에서는 KCC가 지금 농구로는 SKDB, 아, 또 어디야? 방금 어디? LG. 이런 팀한테 이기기 쉽지 않습니다.
예. 확률 농구. 골 밑에서 페인트 존 득점이 안 되는데 3점슛 시도가 7등이에요. 이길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대성이 안 맞고 그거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은. 예. 이 KCC 시스템이 이 선수 구성과 맞지 않는 농구입니다, 지금. 예. 제가 이 얘기를 벌써 한 달 전부터 계속 하고 있는데, 예. 그러다 방송에서 딱히 지금 할 시간이 없어서 제가 언급을 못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좋은 예가 한번 나왔으니까 그 얘기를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KCC 멤버로 96점을 넣기 위해서는 3점 슛이 60%가 나와야 90점대를 갈 수 있다. KCC 멤버로. 예. 3점슛 35%, 40%만 나와도 90점을 넣어야 되는 팀이, 예, 60%가 나와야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예. 이런 부분에서는 사실 좀 KCC가 아직까지는 좀 힘을 못 내고 있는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 뭐 감독의 철학이 그런 뭐 따라가야죠. 뭐 선수들도 거기에 맞춰서 가야죠. 예, 어쩔 수 없죠, 이건. 예. 근데 다만 이제 그러면은 지금 멤버로 우승은 쉽지 않습니다. 예, 솔직히 얘기해서 예, 이런 부분은 우승은 못해요. 예. KCC 우승해야 되잖아요. 지금 트레이드 우승하려고 트레이드한 거잖아요. 근데 지금 농구로는 절대 우승할 수 없습니다. 예. 왜냐면 상대팀이 고마워하는 농구기 때문에. 예. 이렇게 KCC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